안녕하세요. 레더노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심플 버킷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패키지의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더노리 사이트의 상세 설명 페이지나 하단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제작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으로 드리는 숫자 스티커는 안내서에 표기된 가죽 번호에 따라서 가죽 안쪽 면에 붙여서 사용해주세요. 구성품은 가방의 몸통 가죽 1개와 가방끈 2개, 그리고 숄더 스트랩끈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느질 구멍을 피해서 숫자 스티커를 붙이고 사용해주세요. 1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두 겹의 1번 가죽을 위에 부분만 장식 바느질을 할 겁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5배인 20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두 번을 각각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저희는 가죽 색상과 구분하기 위해서 그레이 색상의 실을 사용하였습니다. 실제 반제품 패키지에는 가죽과 동일한 색상의 실로 구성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을 바늘에 끼웠으면 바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번 가죽 한 겹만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두 개의 바늘을 잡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첫 번째 구멍에서 옆으로 두 번을 매듭 지어줘야 합니다. 아래 실을 옆으로 감아서 반대편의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아래로 빼줍니다. 옆으로 매듭이 생길 수 있게 잘 잡아주고 양쪽 실을 당겨서 매듭 지어줍니다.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한 번 더 매듭 지어줍니다. 두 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놓고 당겨주세요. 이어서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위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서 양쪽 실을 잘 당겨줍니다. 다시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계속해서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쭉 바느질해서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하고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바느질할 때 주의할 점은 밑에서 올려온 실은 항상 한 방향으로 놓아주고 바느질해야 바느질이 삐뚤빼뚤하지 않게 바느질되며, 같은 구멍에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줘야 바늘땀이 울퉁불퉁하지 않고 고르게 바느질됩니다. 바느질할 때는 이 두 가지만 잘 지켜주면 초보자도 예쁘게 바느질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처음처럼 옆으로 두 번을 매듭 지어주세요. 아래 실을 위로 감아서 반대편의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아래로 빼줍니다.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한 번 더 매듭 지어주세요. 두 번 매듭 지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하고 안쪽 면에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나머지 한쪽 면도 바느질해주세요. 첫 번째 구멍과 마지막 구멍에서는 옆으로 두 번을 매듭 지어줘야 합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1번 가죽의 아래 부분을 바느질할 겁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5배인 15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윗면의 가죽을 아랫면 가죽 위에 올리고 바느질 구멍을 맞춰주세요. 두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계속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해주세요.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을 맞추고 한쪽 면을 집게로 고정해줍니다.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 땀은 두 번을 바느질해줍니다. 아래 바늘을 다시 첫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같은 바늘을 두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아래로 빼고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계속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줍니다. 가죽 두 겹을 한꺼번에 통과하기가 어렵다면 가죽 한 겹 한 겹씩 통과해서 바느질해주세요. 두 가죽의 가운데를 보면 큰 구멍이 있습니다. 두 가죽의 큰 구멍이 같은 위치에 있는지 확인하고 바느질을 이어갑니다.
두 구멍이 맞지 않을 경우에는 잘못 바느질된 부분을 찾아서 수정하고 다시 바느질해줍니다. 바늘 빼기가 어렵다면 볼무를 엄지와 검지에 끼우고 사용해주세요. 바느질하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다음은 1번 가죽 아랫면의 양쪽 옆면을 바느질해줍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2배인 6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양쪽 면을 각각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양쪽 아랫면에 가죽을 접어서 바느질 구멍을 맞춰줍니다. 첫 번째 구멍과 마지막 구멍을 잘 맞춰주세요. 옆면 가죽은 오른쪽 가죽 위에 왼쪽 가죽을 올려서 바느질해줍니다. 가죽을 접어서 오른쪽 첫 번째 구멍부터 바늘을 통과해줍니다. 두 개의 바늘을 잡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주세요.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가죽을 접어서 보면 두 개의 옆면 가죽 사이로 바느질 구멍 하나가 보이는 것이 정상입니다. 계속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오른쪽 면의 바느질이 끝나면 아래 바늘을 아랫면 두 겹의 가죽만 통과해서 옆면 가죽의 사이로 올려줍니다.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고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줄 때 왼쪽 가죽의 첫 번째 구멍도 같이 통과해서 올려줍니다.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고 계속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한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남은 한쪽 면도 바느질해주세요. 이번에는 왼쪽 면부터 바느질을 시작하겠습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줍니다. 가운데 구멍은 아랫면 가죽 두 겹만 통과해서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계속해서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할 때 오른쪽 가죽의 첫 번째 구멍도 같이 통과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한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가방의 옆면을 바느질해줍니다. 한쪽 면을 두 번에 나누어서 바느질해줄 겁니다. 먼저 가죽끈 주위를 바느질하고 옆면을 바느질해줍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한 배인 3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양쪽 면을 각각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가죽끈 옆면의 첫 번째 구멍으로 가죽 한 겹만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줍니다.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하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계속해서 가죽 한 겹만 장식 바느질을 해주세요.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바느질해줍니다. 마지막 구멍 전까지 바느질했다면 아래 바늘을 마지막 구멍으로 통과할 때 맞은편의 가죽도 같이 통과해줍니다. 두 겹의 가죽을 같이 통과해주세요. 다른 바늘은 맞은편 가죽의 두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마지막 구멍의 바늘은 두 번째 구멍으로 가죽 한 겹만 통과해서 가죽 사이로 빼줍니다. 이어서 다른 가죽도 동일하게 첫 번째 구멍까지 가죽 한 겹만 장식 바느질을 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실 마감은 안쪽 면에서 하고 가죽이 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바느질이 끝나면 나머지 한쪽 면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줍니다. 바늘로 가죽 한 겹만 통과해서 가죽 한 겹만 장식 바느질을 하고 마지막 구멍에서는 가죽 두 겹을 같이 통과해주세요. 아래 바늘을 맞은편 가죽의 두 번째 구멍으로 가죽 한 겹만 통과해서 올리고 이어서 가죽 한 겹만 장식 바느질해서 첫 번째 구멍까지 바느질하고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남은 옆면을 바느질해줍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5배인 75cm로 잘라주면 됩니다. 양쪽 면을 각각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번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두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첫 번째 구멍에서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줘야 합니다. 아래 실을 위로 감아서 반대편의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아래로 빼주세요. 위로 매듭이 생길 수 있게 잘 잡아주고 동일한 방법으로 한 번 더 매듭 지어줍니다. 두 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놓고 실을 당겨주세요. 위로 두 번 매듭 지었다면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해줍니다. 양쪽 실을 잘 당기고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나머지 한쪽 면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주세요. 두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위로 두 번 매듭 짓고 바느질을 이어가면 됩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2번 가죽 두 개를 준비해주세요. 가방 안쪽 면 가죽고리에 2번 가죽을 끼우고 솔트레지로 가방끈의 끝을 고정해줍니다. 고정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가죽이 꼬이지 않도록 정돈해서 나머지 2번 가죽도 동일한 방법으로 고정해주세요. 이렇게 가방은 조립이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3번 스트랩의 양쪽 개고리를 가방 안쪽 면의 D링에 체결해줍니다.
개고리 체결이 끝나면 양쪽 가죽끈을 바깥쪽으로 당겨주세요. 이렇게 심플 버킷백이 완성되었습니다. 가방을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사용하지 않는 신문지나 종이를 가방 안에 넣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새로운 가방의 제작 과정은 계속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상 레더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